안녕하십니까, 카매니아 유수팀장입니다. 오늘은 액티언 차량 판매 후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늦은 시간 연락을 주셔서 오셨는데 허위 매물에 당하신 고객님이셨습니다. 차량 소개부터 판매까지 완벽하게 진행 도와드렸고요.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지금 저와 함께 차량 구매까지 모두 다 맞춰주셨는데요. 전반적인 차량 진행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니저분께서 친절히 잘 소개시켜주고 소개시켜 주셔갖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네. 저희가 차량 판매 그리고 차량 매입까지도 하는데요. 혹시 좋은 기회가 있다면 저와 함께 다시 거래해 주실 의사가 있으신가요?
뭐 나중에라도 뭐 다시 구매하게 되면은 뭐 다시 찾아뵐 용의가 있습니다.
아, 네. 늦은 시간까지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더 좋은 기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판매한 차량은 쌍용의 액티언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제 06년식 이제 CX 고급형 4륜 모델입니다. 액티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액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큼지막한 외관과 더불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차종입니다. 이제 찬찬히 실내 한번 둘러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함께 보시죠. 전반적으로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더운 여름철이다 보니까 이런 시원한 색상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외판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서 보시는 것처럼 따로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 볼 수 있겠네요. 전혀 기스라든지 눌린 자국도 거의 보이지 않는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액티언 차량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인성이 좋은 지금 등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 눈 보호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12년이 지난 차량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16만 킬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액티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타임 4륜 구동 방식이 아닌 파트타임 4륜 구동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2륜과 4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 볼 수 있겠네요. 앞자리 보게 되면은 이제 열선 시트까지 왼쪽 오른쪽 구별할 수 있고요. 그 아래로는 이제 핸즈프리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프로토 에어컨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섬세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 더욱 높은 옵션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이며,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까지 에어백 장착으로 차량의 안전성까지 높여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운전석 왼쪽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로 인해서 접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 누르면은 다시 열리는 이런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으며, 핸즈프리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버튼식 핸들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 전 차주분의 이제 차량에 대한 애정까지도 느껴볼 수 있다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액티언 출고 영상 함께 하셨는데요. 저희 카매니아를 통해 보고 오신 차량을 금액 변동 없이 그대로 출고까지 해드리는 후기 영상이었습니다. 검색창에 저희 카매니아를 입력해 주시면 이처럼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차량의 정보를 딜러 전산과 함께 연동시켜 놨기 때문에 자택에서나 직장에서나 편하신 공간에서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탁송 거래 시스템까지 도입해 놨기 때문에 바쁜 현대 사회인들에게는 더욱더 특화됐다 볼 수 있겠네요. 저희 카매니아는 차량을 판매하시거나 차량을 구매하시거나 모든 차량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종합 사이트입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영상과 정보들로 찾아뵙는 이윤수 팀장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